여러분, 돈맥경화, 쉽게 말하면 돈이 돌지 않는 게 아주 심각하다고 합니다. 돈이 시중에 뿌려진 돈은 엄청난데 말입니다. 그 돈이 돌지 않는다는 거예요. 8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시중에 돈은요 3102조입니다. 3102조. 광의의 통화량이. 이 광의의 통화량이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2년 미만 2년 안에 현금화될 수 있는 것 다입니다. 현금도 끼고요. 예, 뭐 요구불 예금 여기에다가 또 뭐가 있습니까? MMF라고 market money fund라든가 CB라든가 BW라든가 다 포함됩니다. 돈이 엄청나게 넘친다는 거예요. 2019년에도 2810조였어요. 1810조. 그때보다 지금 얼마나 늘었습니까? 2018년에 2627조고요. 그때보다는 지금 거의 500조가량 늘었잖아요. 500조. 이게 경제 규모가 커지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커지면 별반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경제 규모는 쪼그라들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커지면, 그죠? 당연히 이게 쉽게 말하면 인플레이션으로 가야 정상이에요. 경제 규모가 그대로인데 돈만 늘어났다. 그러면 물건은 그대로인데, 쉽게 말하면 공급은 그대로인데, 예, 수요, 돈은 엄청 넘친다. 이런 이야기잖아요. 그럼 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희한하게 인플레이션으로 안 가요. 안 가요. 오히려 디플레이션의 위험까지 있을 정도예요. 시중에서 돈이 안 도니까 말입니다. 안 도니까. 그게 지금 우리 경제에는 큰 고민 중에 하나입니다. 돈이 돌아야지 실물과, 그죠? 금융, 특히 뭐 주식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아니면 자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실물과 자산 가격의 괴리가 좀 줄어들 텐데, 예, 돈이 안 도니까 실물은 망가지고 점점 더 바닥으로 바닥으로 떨어지고, 자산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뭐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주식시장은 조금 요즘은 상황이 좀 다르죠. 예, 대주주 요건 3억 원으로 계속 고집하는 바람에 지금 1400선을 깨지면서 떨어지고 있는 모양새죠. 예, 좀 다르긴 하지만 부동산도 뭐 지금 꺼진다 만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올 정도로 부동산 시장도 위태위태 흔들흔들 하고 있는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요? 예, 돈을 안 써요. 은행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은행에다가. 돈을 안 쓰고 예, 은행에다 다 집어넣습니다. 8월 기준으로 보면 요구불 예금 회전율, 요구불 예금 회전율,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구불 예금 회전율이란 말은요, 은행에서 입출금을 얼마나 했느냐 이거예요. 입출금을 얼마나 했느냐. 15.5회 합니다. 15.5회. 15.5회. 이게 요구불 예금 회전율이 15.5회라는 것은 굉장히 떨어지는 거예요. 2분기 말에만 해도 17.1회였습니다. 그때보다 더 떨어졌다는 거예요. 2분기보다가 지금 3분기에 더 떨어졌다 이런 얘기예요. 이 정도 15.5회 정도면요, 역대 최저입니다. 역대 최저. 85년 이후에 최저 기록이에요. 85년 이후에 최저 기록. 85년 이후에 최저 기록이라고 하면 요구불 예금이 얼마나 회전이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잖아요. 이 말은요, 회전이 안 된다 이 말은 가계 경제 주체들 중에 가계나 기업이 말입니다. 은행에 돈을 맡겨놓고는 예, 이거를 안 뺀다는 거예요. 안 뺀다는 거예요. 은행에 맡겨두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뜻입니다. 은행에 맡겨만 두면 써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진짜 돈은 써야지 돈이 돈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돈이 안 돌면 경제는 더더욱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러다가 한번 잘못 돌면 엄청난 파장을 가지고 올 수도 있죠. 예. 여러분도 다 잘 아시는 예, 통화 유통 속도도 보면 지금 최악이에요. 통화 유통 속도도요, 지금 보면 6월에 0.62입니다. 0.62. 거의 내리막길이에요. 내리막길. 2019년 12월만 하더라도 0.67이었거든요. 2020년 3월에 0.65로 떨어지더니 이제는 0.62까지 떨어졌습니다. 돈 1원을 풀으면 돈 1원의 효과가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돈 1원을 풀었는데도 0.62원의 효과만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 0.38원 어디로 갔을까요? 은행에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은행에. 유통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사라진다는 뜻도 돼요. 금고에 들어간다는 뜻도 됩니다. 돈이 유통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유통 속도가 그만큼 떨어졌다는 이야기예요. 예. 0.62까지 떨어졌으면 진짜 많이 떨어진 거죠. 제가 말씀드릴 때는 0.63까지였었는데 지금은 6월 기준으로 0.62까지 떨어졌으니까 돈은 더 안 돌고 예, 돈맥경화는 심화되고 돈은 경제는 더더욱 악화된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통화 승수도 지금 계속 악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통화 승수가 지금 6월 기준으로 14.85입니다. 통화 승수라는 것은요, 돈의 교환 속도예요. 돈이 얼마나 교환이 많이 됐느냐는 속도가 아니고 횟수. 예. 돈의 교환 횟수면 내가 물건을 사면 돈이 한 번 교환된 거죠. 그 물건을 산 사람은 또 도매상한테 물건을 떼오겠죠. 돈이 두 번 교환된 겁니다. 또 도매상은 공장에다 돈을 주게 세 번 교환됩니다. 이렇게 교환되는 수를 가지고 통화승수라고 하는데 이게 14.85에 14.85면요. 2001년 이후에 최악입니다. 신용창출이 그만큼 안 된다는 거예요. 신용창출이 많이 돼야 되거든요. 신용창출이 안 되니까 그만큼 어려워진다. 우리 몸 안에 피가 안 돌면 몸이 아픈 거와 마찬가지예요. 경제에도 돈이 돌아줘야 돼. 피처럼 확확 돌아줘야 되는데 돈이 안 돌면 더 어려워지는 게 이게 경제거든요. 예. 지금 6월까지 기준으로 봐서는 돈이 진짜 돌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 유동성 함정이라고 이야기하나요? 돈은 많은데 돈이 돌지 않는다. 예. 그런 상황에 지금 직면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아마 여러분도 돈을 안 쓰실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안 씁니다. 돈 함부로 썼다가 어떻게 돼요? 아니 더 큰 위기가 오면 어떡해? 무서워서 못 쓰는 거예요. 무서워서. 예. 실질적으로 지표상으로도 보면 이게 돈을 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계속 내리막길이니까. 내리막길이니까. 그나마 지금 정부는요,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홍남기 경제부총리도 그렇습니다. 3분기에 상황이 좋아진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마이너스라가 안 된다 이야기. 결국은 3분기에 플러스가 된다는 게 경제성장률 자체가. 홍남기 경제부총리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고했다고 하잖아요. 3분기에 마이너스가 될 줄 알았는데 플러스가 됐다고. 그래서 수고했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돈이 안 도니까 그럼 어떻게 돼야 돼요? 이게 플러스가 됐다는 것은 경제성장률이 플러스는요. 소비와 투자와 수출이 우리나라는 핵심이잖아요. 그러면 소비가 많이 일어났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예, 3분기에. 그리고 투자도 일어났다는 이야기가 되고 수출도 일어났다는 이야기예요. 자세하게 나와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이미 뭐 플러스로 이미 결정이 난 거 대통령한테 보고까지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여기에서 가일층 속도를 내려고 하겠죠. 속도를 내려고 하겠죠. 예, 아마 8대 소비 쿠폰을 뿌리고 하는 것들도 그 일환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수를 더 속도를 낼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인데, 예, 과연 이게, 예, 유동성 함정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가계나 기업에서 돈을 쓸 수 있을지, 지갑을 풀지, 이거는 더 두고 봐야 될 노릇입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요. 제일 중요한 것은 왜 가계가, 왜 기업이 돈을 쓰지 않을까? 이거를 봐야 되거든요. 돈을 쓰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정부는요. 그럼 돈을 쓰게끔 만드는 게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하나는 투자고요. 직접 투자고요. 다른 하나는 소비입니다. 물건을 사서 먹거나, 예, 아니면 물건을 사는 거, 자동차를 사고 하는 거죠. 소비. 투자와 소비가 일어나야지, 예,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간다는 이야기입니다. 투자가 소비가 일어나야지. 지금 특히 투자 같은 경우는요. 기업의 투자, 민간의 투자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기업의 투자보다가 오히려 실업자가 워낙 많으니까 말입니다. 실업자가 창업을 위한 투자, 이쪽에 물꼬를 터주는 것도 방법입니다. 물론 창업이라는 게 자영업 하듯이 불나방 창업은 절대로 안 되고요. 예, 절대로 안 되고요. 지금 청년 실업률이 엄청나다고 하니까 이 청년들이 할 수 있는 창업들 있잖아요. 전 세계에 뛰어나가서 노마드 정신으로, 유목민 정신으로 말입니다. 예, 세계 시장을 뭐 주름 잡지는 못하더라도 세계 시장에 진입하는 그런 젊은이들의 기상을 키워주는 것. 그리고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돈을 댄다면, 다시 말해서 단순한 벤처가 아니라 뭐 글로벌 벤처 말입니다. 글로벌 벤처를 육성한다든가 이런 투자처를 개발하는 게 참 좋은데 정부는 그럴 생각이 없어요. 예. 기업 규제에 대한 것도 많이 해결해야 되는 부분인데 지금 뭐 기업 규제는 계속해서 옥죄고 있으니까 결국은요, 투자나 소비가 일어나야 되는데 단순 소비가 일어나는 것보다가 투자가 일어나는 게 훨씬 좋거든요. 하기야 지금은 단순 소비라도 급하겠죠. 내수를 빨리 진작시켜야 되니까. 어쨌든 지금 유동성 함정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투자와 소비가 일어나게 만드는 방법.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거기에 핵심은 정부의 파격적인 규제책과 투자 유인책이 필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종대왕과 샤넬 넘버 5, 벤츠 자동차의 최고급 기종인 마이바흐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이란 동남아시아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상처를 입었을 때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분비시키는 침향나무의 진액입니다. 진침향은 태국산 침향과 러시아산 녹용, 그리고 국산 홍삼, 백복령, 또 산수유, 당귀, 숙지황, 꿀로 이루어진 침향환으로 만성 피로나 또 스트레스, 기력이 저하된 직장인분들, 또 수험생들, 연세 드신 어르신분들이 드시면 좋은 환입니다. 진침향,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권해드립니다.